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과 생활 습관이 어떻게 우리의 대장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지, 대장암을 예방하기 위해 어떤 증상을 주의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대장암은 우리나라에서 발병률 1위를 기록하는 질병으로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대장암은 진행되면서 다양한 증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혈변은 많은 사람들이 대장암의 대표적인 증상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 혈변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대장암이란 건 아닙니다. 하지만 혈변을 포함한 배변 습관의 변화는 반드시 신경 써야 할 중요한 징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증상을 무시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병원을 찾는 것이 대장암의 생존율을 높이는 첫걸음이 됩니다. 대장암의 발병률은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식습관 변화와 운동 부족이 큰 원인이라고 할 수 있죠. 사실 젊은 층에서도 대장암 환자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회식 문화와 음주, 흡연 때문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대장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해서 병원 방문을 미루다가 병세가 악화되곤 합니다. 대장암의 증상은 배변 습관 변화, 잦은 설사나 변비, 혈변 등이 있을 수 있으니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병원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대장암 예방의 핵심은 바로 조기 발견입니다. 대장 내시경을 통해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용종을 제거하는 것이 그 방법이죠. 우리나라는 의료 수준이 매우 높아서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비율이 세계 최고입니다. 하지만 대장 내시경을 받기 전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준비입니다. 장을 청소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예전에는 4리터의 장 정결제를 복용했지만 요즘에는 1리터로 줄어들어 환자의 부담이 많이 줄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알약 형태로 복용할 수 있어 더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대장 내시경을 받기 전에는 술이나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고 부드러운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 대장 내시경 전후에는 탈수를 예방하기 위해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장암은 조기 발견하면 완치율이 90% 이상입니다. 하지만 증상이 나타난 뒤에는 치료 성공률이 급격히 떨어지죠. 그래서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내시경을 통해 정기적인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의 건강검진 프로그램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40세 이상부터 대장암 검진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분변 검사에서 이상이 발견되면 대장 내시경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집니다. 여러분, 대장암은 미리 예방하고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치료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건강을 지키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대장 내시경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 지금부터라도 지켜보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